이번 시간엔 조사할 사자입니다. 나무목이죠. 아랫부분은 또 차입니다. 나무를 또 자세히 살펴본다는 얘기죠. 그래서 조사한다는 얘기입니다. 관심이 없으면은 나무를 한번 보고 말겠죠. 그런데 나무를 여러 번 수차례 반복해서 본다는 것은 뭔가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은 조사할 내용이 있다는 얘기죠. 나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본다는 얘기입니다. 조사할 사가 되겠습니다. 검사하다. 나무목 또 차. 나무를 또 살펴본다. 조사할 사, 살펴볼 사도 되겠죠. 나무목 또 차. 반복하여 본다는 것은 뭔가 세부적인 내용을 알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. 조사할 사가 되겠습니다.